안녕하세요, 땅콩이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막대사탕을 이용해서 예쁜 튤립꽃을 만들어 볼 거예요. 두 개의 막대사탕이 있으면 이렇게 꽃다발로도 완성을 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 화이트데이에 이용해 보면 좋겠죠. 자, 꽃다발을 옆에 두고 이런 예쁜 튤립 모양의 꽃을 만들어 볼 거예요. 색종이는 기본 색종이 한 장, 그리고 꽃잎 4분의 1 크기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 꽃잎 7.5cm 그리고 10cm, 10cm 색종이에 튤립꽃 접기. 먼저 사각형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펼치고 다시 반대편으로 사각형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 중심 꼭지점에 맞춰서 방석 접기를 해줍니다. 3개. 자, 방석 접기가 완성이 되면 이렇게 반튼 사각 접기를 해준 뒤 한 번 더 반튼 요렇게 포개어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펼쳐서 이쪽 편은 뒤로 삼각형, 여기 선에 맞춰서 이쪽 편은 앞으로 삼각형 접어줍니다. 편하게 접히는 선이 있어서 편하게 접혀요. 그런 다음 이 중심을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꾹 눌러주면 사각 주머니가 완성이 돼요. 이렇게 사각 주머니가 완성이 됐죠? 자, 그러면 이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삼각형을 마주보도록 접어줍니다. 삼각형을 마주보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은 방법으로 삼각형이 마주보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짜잔! 그러면 위쪽 벌어져 있는 쪽은 이렇게 꽃잎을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펼쳐줍니다. 꽃잎을 펼치면 이런 튤립 모양이 나와요. 자, 여기 끝 모서리를 살짝 잘라서 아주 조금만 잘라줘야 돼요. 아주 조금, 아주 살짝, 살짝 잘라도 이렇게 구멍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아주 살짝 잘라줬어요. 그런 다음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은 풀을 이용해서 좀 더 예쁘게 고정을 시켜볼게요. 또 고정을 시켜줬어요. 자, 그런 다음 이렇게 한 번 더 잎을 펼쳐줍니다. 그런 다음 막대사탕을 구멍에다가 쑥 집어 넣어주면, 자, 여기까지만 튤립만 완성하고 싶은 친구들은 튤립꽃만 완성하면 되고요. 나는 꽃잎까지 완성하고 싶어 하는 분들은 꽃잎을 7.5cm 색종이를 반으로 접고 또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 또 다시 사각 접기, 그리고 포개어서 한 번 더 사각 접기를 해줍니다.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삼각주머니를 만들어주고 반대편도 이렇게 삼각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이 끝 모서리도 아주 살짝, 아주 찔끔, 아주 조금 이렇게 구멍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여기에다가 쏙 집어넣어 볼게요. 쏙! 짜잔! 그러면 이런 튤립 꽃이 완성돼요. 이 끝 부분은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줄게요. 끝 부분은 살짝 위로 잡아준 다음 테이프를 아래쪽에 돌돌 말아서 꽃잎이 떨어지지 않도록 잘 받쳐질 수 있도록 이렇게 고정시켜줍니다. 짜잔! 자, 그러면 이렇게 꽃이 두 개가 완성이 되면 꽃다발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꽃다발은 귀여운 색종이 한 장을 이용해 볼게요. 자, 이 무늬를 사용해도 되고 안쪽 이 색지를 사용해도 된답니다. 자, 이 두 개의 사탕을 먼저 테이프로 고정시켜 줄 거예요. 이렇게 사탕 두 개를 테이프로 먼저 고정시켜주세요. 자, 그런 다음 이 중심 부분에다가 놓고 요렇게 꽃다발 형식으로 요렇게 감싸줍니다. 아이스크림 콘 모양이 되도록 요렇게 감싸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주고 테이프를 이용해서 안쪽을 고정시켜줍니다. 이쪽 부분을 이렇게 안을 고정시켜줬어요. 그런 다음 다시 우리 사탕을 집어넣고 이 부분을 끝 부분을 살짝 길게 접어주고 이쪽 부분도 길게 접어준 다음 살짝 감싸지듯이 이렇게 잡아준 다음 아래쪽 부분은 이렇게 위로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요. 자, 이런 식으로 살짝 구겨서 부케 모양을 잡아준 뒤 테이프로 고정시켜 줄게요. 짜잔! 자, 그런 다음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예쁜 리본 만들기가 있었어요. 예쁜 리본 묶는 방법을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그 리본을 여기 위에다가 딱 붙여주면 예쁜 꽃다발이 완성돼요. 자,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만들어준 다음 중심 부분에다가 쭉 붙여주면 짜자잔! 귀여운 우리 막대사탕 꽃다발이 완성됐어요. 이번 화이트데이 때 우리 좋아하는 친구와 그리고 가족들에게 선물해주면 너무 좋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재밌고 즐거운 종이접기 만들기로 또 만나요. 안녕!